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코노피튬 한 모듬 세 가지 구성을 해봤는데요. 요 영상 다음에 이제 예쁜 수제화분을 또 올릴 예정이니까 이렇게 보시고 또 수제화분 영상도 봐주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2311 해가지고 세 가지 택포 5만원에 판매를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찬찬히 보시고 괜찮겠다 싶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2311 첫 번째는 큼지막한 레드 마호가니, 씨방이 씨앗이 아주 아주 실하게 맺어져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씨앗 사이즈만 보더라도 1cm는 조금 안 되는 이렇게 큼지막한 씨방을 가지고 있는 마호가니, 이렇게 2cm 정도 되는 크기의 마호가니 하나 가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탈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두터운 껍질을 가지고 있어서 두수가 많은데 탈피를 하면 두수가 훨씬 많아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소형종 코노피튬 군생입니다. 이렇게 유비포르미로 보이는데요. 제가 또 껍질을 열심히 까봤어야 되는데 아직 이렇게 손을 못 대고 있어서 이렇게 받으시면 껍질 까시는 거 좋아하시면 예쁘게 새로운 신엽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cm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요거 한 포트 가고, 마지막으로 2311 요것은 세련된 코노피튬 세레시아눔들이 많이 심겨져 있는 모든 포트입니다. 사이즈는 내경이 15cm 정도 되고요. 아이고, 이렇게 내경이 15cm, 세로 10cm 정도 되는 크기의 직사각 화분인데요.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 굉장히 예쁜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두수도 꽤 많이 되고 작고 올망졸망한 것도 있고 큼지막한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하나하나 개별 각집을 이렇게 주시면은 예쁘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대략적으로 작은 거는 뭐 1cm, 1cm보다 조금 더 작은 것도 있고, 큼지막한 것은 뭐 2cm 가까이 되는 것 있고, 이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개수 확인해 주시면서 2311 3개 택포 5만원, 택포 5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311 세 종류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onophytum 판매 영상 연결지어서 화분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살짝 분위기를 달리해서 이렇게 수제 화분들 앞에서 영상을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은 요 수제 화분들 하나하나 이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20cm 전후되는 큼지막한 대형분이고요. 굉장히 유약을 두텁게 사용하지 않고 순수한 그 재료 자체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통기성이 좋은 그런 소박한 느낌? 화사하면서도 소박한 느낌을 주는 그런 화분, 수제 화분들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각 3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그 5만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이 되고 번호를 하나하나 붙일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연락을 주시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적갈색 종류, 적갈색 느낌이 나는 갈색, 흙 자체에서 드러나는 그런 느낌과 이렇게 사이즈는 여기부터 대략적으로 지름이 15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20cm 조금 안 되는 크기 화분입니다. 이렇게 둘레로 이렇게 봐주시면은 좋고, 첫 번째 2301번 장미꽃 코사지 화분 2301번 판매를 하고요. 그 속 내부 모양 그리고 바닥 다리 부분 이렇게 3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 꽃이 나란히 4개가 붙어있는 이것도 코사지 화분인데요. 이렇게 사이즈는 지름이 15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16cm 정도 되는 크기의 중대형 화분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색감 봐주시고요. 이것은 2302번, 2302번 안에 내부 모습, 바깥 이렇게 이것도 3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3만원 균일가로 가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진한 갈색 느낌의 나무 느낌의 긴 롱분인데요. 이렇게 <clears throat> 조금 더 멀리에서 이렇게 해바라기 꽃이 전면에 아주 멋스럽게 돼 있고, 이것은 2303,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지름이 15cm, 높이는 조금 앞부분은 20cm, 뒷부분은 23cm 정도 되는 크기의 화분입니다. 이렇게 내부 모습, 또 외부 모습, 이렇게 보관상 약간 먼지가 조금 있는데요. 사용하지 않은 새 화분입니다. 그 다음 요것도 커다란 해바라기 꽃이 너무 멋스러운 예쁜 원통 모양의 롱분입니다. 이것은 2304번, 이렇게 2304번이고요. 전체적으로 색감, 느낌, 디자인 봐주시고요. 지름이 15cm 정도 되고, 요것도 높이가 20cm, 또 긴 높은 부분은 22cm 정도 되는 그런 높이를 가진 원통 모양의 수제 화분입니다. 2304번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내부 모습, 바닥 모습. 그 다음 화분은 사각 화분. 사각 모양의 이렇게 양쪽에 도장 장식이 멋스러운 사각 화분인데요. 이것은 번호가 2305번, 2305번이고요. 지름이 15cm, 높이가 15cm 정도 되는 크기의 화분으로 다리 부분 이렇게 높은, 살짝 높은 다리 모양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내부 모습, 바깥 부분 모습, 이렇게 2305번 약간 이렇게 유약 갈라진 모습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것도 키가 굉장히 높은 화분인데요. 이렇게 그 흙 자체에 그 유약이 들어가지 않은 무유분 위에다가 이렇게 입체 꽃장식 양귀비꽃 코사지 꽃장식이 3개가 나란히 멋스럽게 있습니다. 이것은 2306번, 2306번이고요. 이렇게 지름은 11.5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14.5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앞부분에 살짝 그 가마 소성 중에 갈라진 부분이 있는데요. 사용하는 데는 무리는 없어 보이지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 바닥 부분이고요. 내부 모습 이렇게 무게감이 있어서 2306번, 아유, 이렇게 2306번 보여드렸고요. 2307번 요것도 긴 사각 롱분입니다. 조금 멀리다 대고 이렇게 2307번 요것도 양귀비 꽃장식이 아주 아주 예쁜 멋스러운 화분인데요. 이렇게 둘레 모습, 이렇게 꽃장식이 아주 아주 예쁘고 그 갈색의 그 광이 나지 않은 그 무유분 자체의 흙 느낌이 아주 아주 소박하고 세련됐습니다. 지름이 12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15cm 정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부 모습 약간 먼지가 <laughs> 있습니다. 바닥 모습 이렇게 2307 보여드렸고요. 이것도 전면에 꽃장식이 아주 아주 큼지막하게 예쁜 2308번, 2308번 이렇게 지름이 대략적으로 12cm, 11.5cm, 높이는 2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약이 많이 사용되지 않은 통기성 좋은 화분입니다. 이렇게 내부 모습, 바닥 모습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2308번 노란 잎채꽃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2309번 화분 보여드리는데요. 아주 아주 키가 너무 커서 화면에 잘 잡히지 않아서 각도를 다시 잡았습니다. 너비가 12cm 정도, 11.5cm, 뭐 12cm 정도 되는 그런 너비를 가지고 있고요. 높이는 30cm, 또 조금 낮은 부분은 이게 살짝 굴곡진 부분이 있어서 27cm 정도 되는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2309번 이렇게 잔잔한 꽃장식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돌려서 여러 각도의 모습 보여드려 봅니다. 내부 모습 <laughs> 무게가 있어서 이렇게 내부 모습이고요. 바닥 모습 이렇게 마지막 2309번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각 번호별로 3만원, 3만원씩 판매를 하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2309, 2308, 그 다음 2307, 그 다음 그 옆에 2306번, 또 사각분 2305번, 또 그 다음에 2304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2303번 이렇게, 그 다음 2302번 이렇게 2302번, 그 다음에 2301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 봤습니다. 이렇게 오늘 화분 소개 영상 미르공방분 큼지막한 대형 화분 보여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 번호별로 각 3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